이곳은 가산 수피아 핑크율리라는 데입니다.
내가 이렇게 역광이라고 하는데 역광을 잘 이렇게 조절을 하잖아요.
예.
초점을 또는 바로 들어오는 이 요즘 스마트폰 기능이 역광 보정 기능이 있어요.
주변을 한번 제가 카메라를 좀 돌리고 있습니다.
역광을 보정을 해요.
쭉 봤을 때, 어우, 너무 멋있지 않아요? 예. 이곳에는 공룡뜰, 테마정원, 분재원, 석양의 언덕, 청년 솔숲 항토길, 수피아 놀이터, 파리 비에가든, 그라운드 수피아 카페, 잠들, 아주 다양한 전경이 이 안에 다 있습니다. 주변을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남는 것은 사진과 영상밖에 없습니다.